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아이온큐가 재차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눌린 구간을 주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재차 아이온큐의 주가가 상승 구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분명한 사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당장에 보세요. 이 앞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재차 눌린 구간을 주고 상승 구간을 주고 눌린 구간을 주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고요. 근데 사실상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를 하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보여주지 않고 있다, 보여주고 있다고요. 그리고 이 앞구간에서 강력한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엄청난 돈이 유입이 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이 구간에서 사실상 이 앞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주가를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위아래 위아래 엄청난 변동성을 이끌어 나가면서 사실상 이 앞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소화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이 위에 크게 매물대가 있을까요? 크게 매물대가 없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조그마한 돈만 써도 주가는 어떻게 된다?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아이온큐의 주가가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 강조드렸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릴게요. 당장 양자 컴퓨팅 기업 아이온큐가 2분기에서 전년 대비해서 82%의 매출 성장을 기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위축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시장의 불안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이 나와준 거다. 그런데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에 아이온큐는 2분기 매출이 2070만 달러로 전년 동기해서 얼마만큼 상승을 했어요? 82% 이상 상승을 했다고요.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아이온큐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보세요. 라이트싱크 인수 목표와 옥스퍼드 아이오닉스 인수 제한 등 최근 진행한 대규모 인수의 영향으로 인해서 사실상 실적이나 아무래도 돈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 뭐예요? 아이온큐는 자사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전문성과 옥스퍼드가 보유한 ion trap on-chip 기술을 결합해서 2027년까지 보세요. 800개 논리 유비트, 그리고 2030년까지 8만 개의 논리 큐비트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 아이온큐의 네트워크 제품은 이미 주요 금융과 통신 정부기관에서 활용을 하고 있다, 활용하지 않고 있다, 활용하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아이온큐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인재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요. 이미 JP모건 체이스에서 글로벌 응용 연구 및 양자 컴퓨팅을 이끌었던 마르코 피스토이아 박사와 그리고 미국 정부기관에 있었던 사람들까지도 영입을 안 했다. 영입을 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결국 뭡니까? 엄청난 기업들을 인수를 했고 그리고 엄청난 인재들도 영입을 했다 안 했다? 영입을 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그럼 엄청난 주가 상승의 주요 요인이 된다 안 된다? 요인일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당장에 글로벌 시장에 엄청난 돈이 풀린다 풀리지 않는다? 풀릴 수밖에 없다고요. 왜 그래요? 결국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스마트머니가 풀린다 풀리지 않는다? 풀리게 된다고요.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엄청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이온큐의 차트를 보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차트 속에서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지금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이 행동을 하는 주체들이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가 있다고. 그리고 강력한 지지 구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구간까지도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실상 돈의 흐름을 차트 속에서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아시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당장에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정배열 구간이 분명히 존재를 하죠. 근데 그 정배열 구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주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다 없다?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근데 재차 역배열 구간으로 변경이 되는 구간들이 분명히 보입니다. 근데 이 뒷구간에서 사실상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는 구간이 보세요. 이 구간이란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이 구간에서 역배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에 저점 부분에 이탈을 했나요? 저점 부분에 이탈하지 않았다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예요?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줬고 뒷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 없다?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메이저 수급들이 이 아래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억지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결국은 이 윗구간을 돌파하지 못했었던 구간들을 강한 돈을 쓰면서 돌파를 했다 안 했다? 강한 돈을 쓰면서 돌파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이 구간이 결국 뭐예요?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됐다 안 됐다? 지지 구간이 됐다고요. 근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 메이저 수급들이 강력하게 매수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근데 최종적인 목적이 뭘까요? 이 구간에서 이 부분이 고점 부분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는 게 최종적인 목적이겠죠. 근데 이 부분에서 오히려 급락 구간이 만들어졌을 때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 윗꼬리 음봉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매도를 했다 안 했다? 매도를 하지 않았다고요. 그러니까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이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 구간이 만들어졌다 만들어지지 않았다? 만들어졌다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주가가 재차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강력한 돈이 실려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이 뒷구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투기적 요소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줬지만 사실상 이 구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줬었던 구간에서 어떤 사유로 인해서 주가 상승 구간 나와줬어요? 실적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줬다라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결국은 이 윗구간에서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죠. 그럼 이 구간에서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치고 어느 정도의 물량 소화를 하고 나서 급등 구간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근데 당장에 우리가 아이온큐만 바라볼 게 아니라 리게티 컴퓨팅도 똑같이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이죠. 그럼 리게티 컴퓨팅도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보세요. 주가가 정배열 구간에서 사실상 삼각수렴 구간에서 뭐예요? 주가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보다 아이온큐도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 이 섹터들이 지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한 지금 정배열 구간을 이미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앞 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한 과정 속에 이미 있었다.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보다 당장 오늘 밤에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중요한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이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귀찮더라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010-7162-8706 이 번호로 간단하게 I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도 단기적인 저점 부분과 단기적인 고점 부분을 형성하면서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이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단기적인 고점 부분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하락 구간의 단기적인 저점 부분 또다시 확인을 해보시자. 그래서 이 변동성 우리 어떻게 하자, 최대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개인 휴대폰 번호 오픈을 해드린 만큼 명확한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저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그리고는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3% 5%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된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횡보 구간에 있었을 때 급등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급등 구간에 고점 부분에서 매수하시고 급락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고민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요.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0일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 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2-8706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